아니, 그걸 가져가시려고요.
닥쳐라, 링. 시끄럽다.
네! 셋쇼마루님!
링, 움직이지 마라. 링, 이제 움직여도 된다.
아, 네! 어? 셋쇼마루님, 다녀오셨어요?
링, 얌전히 잘 있었느냐?
응. 링이랑 애들은 얌전히 잘 놀고 있었어요. 어? 별똥별이다! 셋쇼마루님이랑 영원히 함께 있을 수 있게 해주세요.
링, 빨리 와라.
어? 아, 예! 셋쇼마루님! 보세요! 이렇게 잔뜩 잡았어요!
나도 같이 가!
셋쇼마루님! <laughs> 보세요!
링, 아웅이랑 여기서 기다려라.
예! 네, 알겠습니다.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링,
응? 어? 셋쇼마루님!
가자.
가자.
네! <laughs> 나는 언제나 기다린다네. 셋쇼마루님이 돌아오시길. 어?
링,
네, 셋쇼마루님.
배가 고프냐? 네가 먹을 건 네가 알아서 구해와라.
네, 다녀오겠습니다. 아! 셋쇼마루님 멋있어요.
링,
네.
물고기를 잡는다고 하지 않았나?
아, 네.
링, 아웅과 함께 하산해라.
네. 어? 셋쇼마루님은요?
볼 일이 있다. 나락이 저 안에 있어.
셋쇼마루님! 잘 다녀오세요.
링,
네.
좋을 대로 해라.
네. 있잖아요, 셋쇼마루님.
뭐냐?
언젠가 링이 죽더라도 절대로 절 잊으시면 안 돼요.
쓸데없는 소리.
칼은 안 가져가세요?
부러진 검은 필요 없다. 다른 걸 찾으면 돼.
셋쇼마루님.
이제 걱정할 것 없다.
잠깐만요, 셋쇼마루님! 코하쿠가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코하쿠는 두고 간다. 링, 너도다.
네? 왜요, 셋쇼마루님?
링, 마을에 사는 건 익숙해졌느냐? 누군가가 괴롭히지는 않느냐?
이번에 보낸 옷감은 옷을 만들었느냐? 곤란할 때, 괴로울 때, 슬플 때, 언제 어떤 때라도 이 셋쇼마루를 부르거라. 바로 달려오겠다. 아득히 먼 곳에 있더라도 내 이름을 부른다면 반드시 날아오겠다. 목소리가 날아오지 않는다면 휘파람도 좋다. 손뼉도 좋다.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는 없다. 마음이 연결되어 있느니라. 믿음이 있다면 두려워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런 마음만 있다면 마음은 분명 충분할 것이다. 그러니 아직은 지금 이대로 괜찮다. 시간은 충분히 있다. 천천히 너의 마음을 들여다보도록 하여라. 그때까지 너 자신을 소중히 하거라.